김영석TV 김영석입니다. 오는 22일부터 한국 시리즈가 시작되는데요. 1982년 프로야구가 이제 시작됐는데 그때 이후 계속 한국 시리즈는 명승부를 연출해 왔습니다. 딱 한 번 한국 시리즈가 열리지 않은 때가 있었는데 1985년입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전후기 통합 우승을 했기 때문에 그때는 한국 시리즈가 성립되지 않았거든요. 가장 기억에 남는 한국 시리즈를 꼽으라면 1984년을 많이 꼽는데요. 그 당시에 정기리그 1위 팀인 삼성이 후기리그 우승팀 롯데를 선택해서 롯데의 저주기 게임이라고도 그때 유명한 때였는데요. 그때 보면 삼성은 딱 한 사람 최동원에게 졌습니다. 그래서 이른바 최동원 시리즈라고도 불리는데요. 최동원은 1차전에서 완봉승, 2차전은 또 완투승을 거두게 됩니다. 5차전에도 선발 투수로 나왔는데 그때 또 완투패를 당합니다. 선동열은 6차전에는 선발이 아닌 구원투수로 나오는데요. 5이닝부터 나와서 무실점으로 막아내면서 승리 투수가 또 됩니다. 그리고 운명의 7차전인데 7차전에서도 많은 실점을 하게 되지만 운명의 8회 말 유두열의 3런 홈런이 터지면서 역전하게 됐거든요. 그러면서 최동원은 또 승리 투수가 됩니다. KBO 리그 역사상 한국 시리즈에서 4승을 거두는 유일무이한 투수가 바로 최동원 선수가 됐는데요. 삼성은 그 이후에도 우승 문턱에서 항상 번번이 좌절됐는데요. 기회가 한번 찾아왔습니다. 언제냐면 2002년인데요. 2002년에 삼성 2패로 앞서고 있었습니다. LG 트윈스가 상대 팀이었는데요. 근데 6차전에서도 6대9로 뒤지고 있었습니다. 9회 말이었는데 국민타자 이성엽 선수가 3런 동점 홈런을 때려냅니다. 곧이어 마해영 선수가 솔로 결승 홈런을 때려내거든요. 끝내기 홈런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삼성이 우승의 한을 풀게 되는 명장면을 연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었던 게 언제냐면 2004년인데요. 한국 시리즈가 7전 4승승제입니다. 7번을 치르게 되는데 그때는 무려 9번 경기를 했습니다. 뭐냐면 무승부가 3차례나 있었던 거죠. 그때 특히 4차전 경기가 주목을 받았는데 그때 삼성 투수가 누구냐, 배영수였습니다. 근데 유니콘스하고 붙었는데요. 10이닝 동안 무실점 무안타를 했습니다. 노히트 노런이죠. 그런데 경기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0대0인 상태에서 내려왔기 때문에 비공인 기록이 남게 됐습니다. 근데 이 앞서 가지고 노히트 노런을 세운 투수가 한 명 있습니다. 뭐냐면 현대 유니콘스의 정명원 선수인데요. 1996년 4차전 선발 투수였습니다. 정명원 투수는 원래 마무리 투수였는데 이날 김재박 감독이 선발로 내세운 거죠. 근데 9이닝을 노히트 노런으로 막아냈습니다. 한국 시리즈에서 유일하게 노히트 노런이 나왔는데 그 투수가 바로 정명원 투수입니다. 또 기억에 남는 경기가 언제가 나왔냐면 2009년입니다. 2009년에 기아 타이거즈하고 SK가 맞붙었는데요. 3승 3패였습니다. 9회 말이었는데 9회에 나지완 선수가 타석에 들었습니다. 그 1사 상황이었습니다. 끝내기 홈런을 때렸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시리즈 역사상 7차전에서 처음 나온 끝내기 홈런이었습니다. 처럼 여러 가지 명승부가 나왔는데요. 한국 시리즈 제도에 약간의 문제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포스트 시즌을 보면 준 플레이오프 제도가 도입된 게 1989년인데요. 그래서 지난해까지 정규 시즌 1위, 정규 시즌 1위 팀이 한국 시리즈 우승까지 한 경우가 얼마나 되냐면 29번 가운데 24차례입니다. 확률적으로 따져보면 82.6%인데요. 정규 시즌 1위 팀이 아닌 팀이 한국 시리즈를 우승한 경우는 5번밖에 안 되지 않습니다. 확률적으로 따져보면 17.4%입니다. 이건 바로 재미를 반감시킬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는데요. 특히 4위나 5위 팀이 한 번도 우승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제도를 좀 바꿔야 되지 않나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계단식으로 되어 있는 포스트 시즌 그것을 수평적으로 좀 바꾸자 이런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4, 5위 와일드카드를 거친 팀하고 1위 팀하고 맞붙고 2, 3위 팀이 또 맞붙은 뒤에 한국 시리즈 이렇게 치르는 이런 방식으로 좀 바꾸면 좀 어떨까 하는 제도 변경에 대한 논의가 이제 시작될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데요. 그렇지 않다라면 올 시즌 같이 두산과 SK가 승률이 똑같았거든요. 이럴 때는 타이브레이크 제도를 도입한다든지 이런 제도 변화가 좀 필요한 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네, 지금까지 김영석TV 김영석이었습니다.